풀카운트 잡아 당깁니다. 홍창기의 타구 멀찌감치 멀찌감치 담장을 넘어갑니다. 홍창기의 투런 홈런. 홍창기의 시즌 마수거리포, 오늘 팀의 모든 점수를 홍창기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3구째 때렸습니다. 이 타구 멀리 뻗어갑니다. 계속 갑니다. 담장 쪽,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. 이 타구가 담장을 넘었습니다. 과거, 현재, 미래 1번 타자 요소를 모두 갖춘 타자 LG 트윈스의 홍창기입니다. 홍창기 때렸습니다. 이 타구는 뻗어갑니다. 계속 가는 타구, 담장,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.
야, 가버리네요.
홍창기 정확한 타격, 높은 출루율, 멀리 보내는 장타력, 이 모든 것이 홍창기. 과거, 현재, 미래 1번 타자를 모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 타자가 홍창기입니다.
쳤다는 얘기예요. 걷어올렸습니다. 우중간에 잘 맞은 타구 중견수, 중견수 아하, 잡지 못하는군요.
타구입니다. 아하. 아이, 빨리 해야 될 거예요.
글러브에 맞고 튀었어요.
빨리 해야 될 거예요.
자, 굴절돼서 한번 또 넘었어요.
NC는 아하. 홈 들어갑니다.
홍창기 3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
예.
세이프입니다.